애국 사랑하는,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국민이 이렇게, 이렇게 모였습니다. 태극기 국민이 태극기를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이, 이길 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너무 많은 분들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이게 참, 아, 우리가 지금 한창 태극기 사분 오열되어 있는 태극기 부대들이 행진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 지금 그 짜투리 시간에 지금 우리가 인터뷰를 준비합니다. 아, 우리가 원래 여기 그, 저, 같이 일종의 발대식을 시작하려고 하는 의도가 무엇인지 아시죠?
네네.
어, 저 국민 여러분, 아, 지금
대한민국의 어둠이 왔지만 하나님의 빛, 태극기의 빛으로 이 어둠을 깨부시고 이길 거 믿습니까? 고모님?
아, 믿습니다.
예.
반드시 이깁니다.
예, 어둠은 물러가고 태양빛이 뜹니다. 그러면은 태양빛이 박근혜, 해가 할렐루야.
뜹니다. 달은 지게 돼 있고,
아, 달은 집니까? 오늘 밤에 달이 졌으면 좋겠습니다.
그야말로 그야말로 달은 달이 지고 있습니다.
예.
현재 조국이란 괴상한 변수가 하나 나와가지고 어, 조국이를 싸고 돌다 같이 물귀신 작전에 의해서 어, 달이 지고 있죠.
예. 예.
그 달이 지니까 더더욱 심각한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달이 진 후에 해를 띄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보는 자리.
예. 깨끗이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진공청소기가 필요합니다. 맞습니까? 대한민국은 진공청소기로 이 어두움을 주장하고 파리떼, 살살살살 비우는 파리떼 앞에서만, 그리고 눈물이는 악어의 눈물을 흘리는 자들, 파리떼와 같이 싹싹 비는 자들 다 깨끗하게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여서 어디로 보내야 될까요?
땅속으로 보내고 저 중 괴로워하면 물속으로 빠져버리고. <laughs>
물속으로? 저기 조국은 감옥으로 들어가라. 그 옆자리에 문재인도 문재인도 들어가라. 어디로 들어가라? 감옥으로, 물속으로. 그런데 정말 수상시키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 자유롭고 정의로운 이 대한민국을 쑥대만 만들어서 중국 속국으로 가려고 헌법을 개헌하고 개헌국회를 만들고 이 나라를 정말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눈이 뜨고 귀가 열려져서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어떻게 눈이 뜨고 귀가 열릴까요, 고모님?
우리가 우선 우리가 왜 이런 사태에 빠졌는가를 심각하게 가장 큰 원인을 생각해보면 간단하게 답이 나옵니다. 지금 어, 달이 져야 할 달이 세상 뜬 거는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어, 악당이 악당이 미리 패하는 거 맞습니까? 꼭 반드시 악당이 이겼다가 마지막에 또 악당이 이기는 거 맞습니까? 반드시 악당은 죽게 돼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놈들이 그 패거리가 문가 패거리입니다.
맞습니다.
예, 이 악마들이 어, 한참 떠서 한참 나라를 이렇게 어, 뒤흔들어 놓고 마지막 그 달은 지고 다시 해가 뜨는 그 장면을 연출을 하고 아마 사라질 것입니다.
네.
지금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을 제가 몇 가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왜 발대식 얘기가 나왔느냐. 아, 이게 지금, 아, 지금 현재 아, 정당이라는 세계 속에서 그 카테고리 속에 우리가 갇혀서 생각을 해왔습니다. 마침 아, 떠오른 악마가, 악마의 달, 그 악마의 당, 그 잔당들이 그야말로 한참 기승을 부리니까 아, 정말 괴로워서 다들 아, 엄청 아픔을 겪었겠죠. 눈물도 많이 흘렸죠.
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 지고 나면 악마가 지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당이나 그런 기존의 정치적인 생각에 머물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아니라는 것은 지금 현재 우리가 느끼죠.
네.
저 악마의 당이 만든 짜고 치는 고스톱에 의해서 자한당이라는 당이 현재 자유한국당이 같이 묻혀서 서로 정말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주거니 받거니 해가면서 나라를 함께 말아먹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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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악마의 일 당, 더불어당, 제 장마의 이 당, 자한당.
예, 자한당.
어우, 이중대군요.
예, 그렇죠.
예, 이중대 정말 믿을 수 없는 이 당. 그런데 국민들이 또 특별히 태극기를 든 국민들이 어떻게 귀가 어두워진 건지 눈이 어두워진 건지 분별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별을 못할까요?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자유한국당이라는 이름부터가 자유를 내세워놓고 한국을 또 써야 되니까 자유한국당이라고 했는데 상징인 로고부터 횃불을 그려놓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대상들을 전부 정책, 어, 기획, 뭐 모든 위원장을 시켜서 인명진서부터 김병준서부터 한마디로 악마의 잔당들이 자한당을 쥐락펴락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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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해괴한 우리 저 참 그 어, 자녀 무리들이 현재 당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의 희망으로 삼기에는 너무도 무력할 뿐만 아니라 너무도 변색을 잘하지요.
네. 네. 네, 왜 그런가 하면 저는 생각하기에 이 부정선거로 다 당선됐기 때문에 이들이 입을 꼭 다물고 제 요번에 또 어? 내년 선거에서도 부정선거를 같이 획책하고 있기 때문에 입을 다물고 문재앙만 끌어내리면 된다는, 조국만 끌어내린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얽히고 설킨 에, 이 난마처럼 얽히고 설킨 현재의 정국을 뒤집기 위해서는 십구 대 대통령이라는 건 아예 없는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십구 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그야말로 십구 대 대통령, 그리고 불법에 의한 탄핵, 그리고 탄핵 결정 파면, 그리고 그때 파생된 십구 대 대선이라는 거는 아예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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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십구 대 대선, 십구 대라는 말 자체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새로운 십구 대를 뽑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문연대라든가 기타 내가 책임제니 <clears throat> 이따오 헌법 개정을 서두르는 저들의 사고, 저들의 에, 프로그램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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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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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근본적으로 뒤엎지 않으면 안 된다.
네.
합법적 혁명을 일으켜야 한다.
네.
말하자면 현재 있는 현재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뒤집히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날 길이 없다.
어, 맞습니다.
그것이야말로, 그것이야말로 합법적 혁명입니다.
네. 네.
합법적 혁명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서부터 군부를 떼기 시작해서 마침내 문가가 저 다리 지고 어, 어둠이 이제 새로운 어, 변곡점에 돌아선 지금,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바로 해를 띄우고 바로 합법적 혁명을 일으켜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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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합법적 혁명 정부 만들어냅시다, 우리가. 예, 합법적으로. 맞습니다.
예,
제가 오구 대선 때 보니까 제가 투표한 용지도 없을 뿐만 아니라 투표지를 다 바꿔치기 하는 해괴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저는 알고 있고, 또한 창원에서도 보궐선거에서도 또한 사삼 지방선거, 어, 육일삼 지방선거죠. 예, 육일삼 지방선거에서도 그랬고, 이게 선거 때마다 표를 다 바꿔쳐서 이 선관위가 다 조작하고 함께 지금 공산당을 좀 찬양하는 이런 그 뇌가 주사파, 주사파들이 다 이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말아먹기 위해서 야금야금 이게 법적으로 다 바꾸고 이 사람들을 예, 쇠뇌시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어, 맞습니다. 이 우리나라 현대사 중에서 가장 최근에 어, 대통령 선거를 비롯해서 지방선거 그리고 국회의원 뽑는 총선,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선거가 있는데 이거를 완전히 지배당한 붉은 공산 무리에 의해서 지배당한 어, 내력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이천이 년도에 전자개표기를 도입을 해서 예, 그 이후, 그 이후 해킹을 한다든가 전자개표기의 집계 자체를 어, 속여서 우리를 호도해 왔습니다.
아, 이천이 년도에 전자개표기 도입. 네. 네. 집계. 네. 네.
그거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바로 이천십삼 년도에 만든 사전투표 제도를 만들어서
네. 예, 이천십삼 년도에 사전투표제도. 예.
완전히 전자개표기가 아니라 완전히 표를 바꿔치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한 전, 저, 사전투표제가 이천십사 년 사, 아, 육일삼 지방선거부터 표 바꿔쳐서 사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바꿔치는 제도. 예. 네. 예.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국회의원 총선이 바로, 어, 표 바꿔치기를 넘어서 거기는 어떻게 했냐면 후보 등록 기간을 어겨가지고 이십 대 국회 자체가 아예 성립이 안 되는 행위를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 어, 이십 대 총선의 에, 바꿔치기 및 아예 불법 선거를 만든 그 국회가 다시 이어서 탄핵을 주도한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 탄핵 사건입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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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뒤이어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그랬고 이천십칠 년, 어, 헌법재판소, 어, 파면 결정, 그리고 뒤이어서 오구 대선, 이렇게 시리즈 그 뒤에 이어서 바로 지방선거, 총선, 저, 총선거가 모두, 아, 총선이 아니라 총선 내년입니다.
네. 네. 예. 예. 네.
이렇게 만들어진, 이렇게 만들어진 부정선거의 탄탄한 뿌리를 이제 뒤집기 위해서는 국민 모두가 정말, 정말 합법적 혁명의 방법이 아니고는 지금 현재 우리는 이 붉은 공산당 무리들이 완전히 장악한, 칠십 퍼센트 장악한 사법, 입법, 행정, 이거를 뒤집을 방법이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반문연대라든가 적당히 하야만 시키면 바로, 어, <clears throat> 어, 뭐 총선 그리고 헌법 개헌 이런 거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그들의 손아귀에 우리가 또 한 번 장악당하는 영원히 사라지고 말 대한민국이 되고 말 겁니다.
결국 이 투표를 이제 어, 사전투표제를 폐지하고 그다음에 전자개표기를 폐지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길 수 없고 결국 공산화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 다가왔군요.
그렇습니다.
예.
정말로 어, 지금 저 자한당 무리, 이 저들이 노리는, 것, 노리는 것은 완전한 내각제 김정입니다.
예. 아, 네네네.
아, 이원집 정부.
지나가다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어, 우리에게 잘한다라고 이렇게 손짓을 해주셨습니다. 어, 보면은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그동안 국회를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국회 발의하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첫 번째로 증인으로 출, 저, 저희들이 이제 출두를 했는데, 아, 국정감사에서 선거관리위원회가 나온다.
네. 예. 예.
그래서 헌법, 아, 저, 선거법 개정을 시도를 하는데, 지금 국회의원들이 열 명 이상 하게 되면 우리가 <clears throat> 선거법이 개정이 돼서 정말로 올바른 투명 선거를 그, 쟁취할 수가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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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특별히 이 방송을 국회의원들 제가 전화번호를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이 호루라기 방송 이 국회의원들에게 다 포함 알리겠습니다. 조원진 대표님께서 국회에 이거 발의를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투표를 막아야 되고 전자개표를 막고 현장에서 개표기 수개표하는 이런 전, 예, 예, 전자개표기 폐지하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이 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함께 힘을 합치고 호루라기 방송을 우리 여러분들 많이 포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호루라기 방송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